햄튜브.
머리 어때요?
깜찍이.
귀엽죠? 20대 때부터 <laughs> 20대 하고 싶었던 머리거든요. 핑크 머리. 아니, 이제 다들 들어온 거면은 아까 채팅 치던 사람들은 음침하게 미리 대기 타고 있었던 사람들? 음침 공주들.
승현이 좋아요.
고맙습니다. 살 좀 찌셨나요? 많이 드시고 더 건강하셨으면 해요.
누구세요?
아, 인상이 진짜 다르다. <laughs> 괴로워. <laughs> 방금 뭐야. 기다려봐요. 핀을 좀 가져와서 꼽아봐야겠어. 얘들아 안녕. 내가 좀 늦었지. 미안 미안. 차가 막혀서.
승현아 3시간이나 늦음 어떡해.
그래도 우리 <laughs> 오늘 하루 재밌는 방송하자. 아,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이걸로 결제해줘.
승현아 한도 초과래.
근데 내 핀 못 봤니? 내 머리핀 없어졌잖아. 분명히 가방에 넣어놨걸랑? 근데 눈 씻고 찾아봐도 없잖아.
고맙습니다.
누구야, 누구야? 지금 말하면 봐줄게.
핑크머리 뭐야 뭐야 완전 키치키.
지금 말하면 뺨 3번으로 <laughs> 퉁쳐줄게.
예?
이따 말하면 5대다. <laughs> 가방에, 아! <gasps> 대박! 여기 있어. 가방에.
다섯 대다.
<laughs> 여기 있잖아. 얘들아, 내가 너네 오해했다. 미안해. 아, 진짜 진짜 미안. 너네를 도적으로 몰아가서 미안해. 내가 이따가 뺨 맞을게. 자, 세대 이상은 때리면 안 된다. 아! 손등으로 치네 누구야? 손등은 선 넘었지. 핀을 예쁘게 하는 법. 예쁜 표정으로 하면 예쁘게 돼요. 예쁜 표정이 아니었다고요?
약간 매직키드 마술이 같다.
그리고 아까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가는 길에 있는 아무 집 주차장에 들어가서 자전거를 세워두고 이러고 비가 그칠 때까지 좀 기다렸는데 갑자기 그 집에서 누가 나오더니 혹시 햄튜브님? 이러고 저를 알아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맞아요. 근데 그때 제가 약간 가글을 못한 상태여가지고 입냄새 날까봐 맞아요 이러면서 말을 했는데 이상하게 생각했을 수도 있어. 지금 이 자리에 있다면 심심한 사과 드린다.
<laughs> 귀여울 줄 알았는데. <laughs>
망했다.
약간 머리를 이렇게 빼면 좀 <laughs> 괜찮아. 애교머리 필수인 거 알지, 얘들아. 내 생각에 뿔테를 쓰면은 괜찮을지도 몰라. 가진 뿔테 안경이 졸라게 더럽걸랑? <laughs> 거의 썩었다고 보면 돼. <laughs> 오, 졸라 깨끗해. 비가 내리고 음핵.
조 친구인데 2주 전에 빌려간 무서운 게 딱 좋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제 돌려줄 거야? 엄마가 내일까지 찾아오래.
야, 뭔 소리야. 내가 언제 빌려갔어? 그거 여름이가 빌려갔는데. 너 진짜 웃긴다. 내가 말했잖아. 내가 쪽지도 남겨놨는데 내가 버디버디 쪽지 보낸 거 못 봤냐? 야, 너 지대 어이없다.
황당하다.
참나. 너 다음에 나한테 체육복 빌려달라고 하기만 해. 그리고 언제적 무서운 게 딱 좋아야. 요즘 로빈슨 크루소가 대세인데. 쟤 뭐야?
햄튜브님 혹시 최슬기 교수님 아시나요? 물음표. 저 수업 들었었는데 시디과 교수님이라고 하셔서.
알아요. <laughs> 네. 이건가? 이 책은 2014년 10월 17일부터 19일까지 갤러리 27에서 열린 개원예대 정보지식 디자인 트랙 졸업전시회 기록. 이거 졸업전시회 이 졸업생들이 불태우고 싶겠죠? 하지만 난 가지고 있다는 거. <laughs> 여기 이름 써져 있는 참여자. 이 사람들이 이 책이 존재하는 걸? 우리는 이과 아니었어. 우리 과, 우리 옆에 과였어. 우리 거는 와, 이거 디자인 구리다. 한글 디자인. 여기 design by 누구 써있네? 아, 미안, 이쁘다.
오, 짱이다!
디자인 이쁘다. 오, 최승현이 맨 처음이야. <laughs> Thanks to <laughs> 이용재, 안사멸, 김나연. 한글 디자인 하는 사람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세 사람. 이거 제가 만든 리본체예요.
오.
일러스트로 한 땀 한 땀 그렸답니다. <laughs> 리본체는 바람에 흩날리는 리본의 모양을 본따서 만든 폰트이다. 참고로 이게 폰트거든요? 타자로 치면은 진짜 칠 수 있는 그 폰트 디자인이에요. 아, 저것이다. 저것이 나의 글씨체구나. 그리고 그날 나는 리본체를 만들었다.
물결표 물결표 키읔
휘리릭 휘리릭 흩날리는 리본들 소녀 같은 나의 감성도 흔들렸다.
지금 제가 지어낸 것 같죠? 여기 써 있어요. 저 이때부터 약간 이런 감성을 중요했답니다. 귀엽죠? 히읗 디자인 귀엽지 않아요? 현빈이 거 좀 볼까? 남현빈? 아! 조각체? 아! 조각체는 Art and Design Student Korea 어쩌고를 가지고 만든 글씨체이다. 또 아는 사람 없나? 예은이 있다. 예은이. 예은이 한번 볼까? <laughs> 예은이 이거 보여주면 욕하는 거 아니야? 펀칭체. 펀칭! 펀치로 퐁퐁 구멍이 뚫어져 있는 펀칭체. 귀엽고 둥글둥글한 펀칭체. 귀엽네요, 펀칭체. 상아도 있네. 효진이도 있네, 여기. <laughs> 이상한 알통체네요. <laughs> 우락부락한 보디빌더의 팔뚝에서 나온 것이다. 알통체 귀엽네. 무슨 상형 문자? 한글 같지가 않아. 이게 한글이야? 되게 매력있다. 어? 방금 그게 상업계 아니었나? 아, 이거 편집이 좀 잘못된 것 같아. 여기도 이상하고 이 다음 것도 이상하래. 어머, 이것도 이상하래. <laughs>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루케가 호박 꼭질체를 만든 사람이라는 거죠. 이때는 루케가 아니라 효진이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호박 꼭질?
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에서 영감을 얻어 제작함. <laughs> 진짜 웃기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가려드릴게요. 최승현, 이상아, 이게 루케, 이거 현빈이. 한글 폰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처음 경험하는 일러스트 툴과 폰트랩이라는 툴이 마치 어머니의 자궁 속에서 느꼈던 나의 본성과 같았습니다. 저의 true 승현이의 모습은 바로 한글 러버였습니다.
야, 좆되는데.
진짜 미안해. <laughs> 진짜 이상한 사람이었네. <laughs> 서효진이 쓴 것도 더 웃겨. 처음에 한글 디자인을 배운다고 했을 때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부정적인 생각뿐이었다.
로 시작하네. 그냥 어쩔 수가 없었어. 우리가 처음 들어갔을 때는 그래픽 일러스트과로 들어갔는데 갑자기 한글 타이포그래피과랑 그래픽 일러스트과를 두 개를 합친다고 갑자기 전해 들어가지고 그래픽 일러스트과 애들은 진짜 혼란이었지. 에? 한글 타이포그래피요? 저희가요? 근데 막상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최슬기 교수님 아냐고 물어봐서 너무 정신이 지금 뺏겼네 아주. 그러면은 예은이랑 사나랑 루케랑 현빈이랑 나랑 같은 수업 들었네. 그래서 친해졌나 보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할까 제가 고민을 해본다 그랬잖아요. 지난번 방송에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전혀 고민하지 않았어요. <laughs> 이렇게나 많은 게임이 있는데 그냥 그림이 계원예대 졸업작품 같아요. 계원예대생이 그린 졸업작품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죠? 와, 이런 그림이 이제 졸업작품으로 내잖아요. 대학 교수님이 너무 자랑스러워서 자기 친구들 초대한다고. 우리 학부생 중에 이번에 좀 괜찮은 애가 있어. 이러면서. 너 졸업하고 뭐 할 거니? 먼저 물어본다고.